안녕하세요. 류홍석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속에서 많이 문제되는 것들 중에 하나인 기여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기여분이라는 것은 개념 자체에서도 우리가 추론할 수 있듯이 피상속인의 재산 형성, 유지에 특별한 기여를 하거나 또는 특별한 부양을 하는 경우 그러한 기여를 한 상속인에게 기여한 만큼의 재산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법정 상속분 이외에 별도로 인정해 주는 겁니다. 예를 들면 A가 사망하면서 갑, 을이라는 자녀가 있었는데요. 을이 A를 모시고 살면서 A의 생활비도 자기가 다 부담하고 A가 아플 때 간호도 하고 병원에도 데리고 다니고, 그리고 A가 어떤 투자를 하는데 또는 집을 사는데 자신의 돈을 다 부담하고, 그 사이에 갑은 A를 한 번도 찾아오지도 않고, 그런데 나중에 A가 사망했어요. 근데 A의 재산을 똑같이 나누면 당연히 상식적으로 공평에 반하는 결과를 초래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을에게 특별한 기여가 인정되기 때문에 기여분을 인정해 주는 겁니다. 그럼 기여분은 어떻게 계산이 되느냐? A가 재산을 십억을 사망 당시에 남겼다고 예를 들면요. 이 십억에서 기여분이 한 삼억 인정됐다. 그러면 이 십억에서 일단 삼억을 뚝 떼요. 뚝 떼서 삼억 원은 을에게 인정을 해줍니다. 그럼 칠억에 대해서 서로 상속 비율대로 받는 거예요. 그럼 칠억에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면 삼억 오천씩 가지면 결국 을은 기여분 플러스 상속분까지 합치면 총 육억 오천이 되겠죠. 그래서 실무에서는 보통 기여분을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인정을 해줍니다. 아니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면 너무 적은 거 아니야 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물려준 사망 당시 피상속인의 모든 재산에서 일단 기여분을 공제하는 거기 때문에 재산이 크면 클수록 이건 엄청나죠. 왜요? 기여분은 기여분대로 일단 상속인이 받고요. 나머지 재산에 대해서 또 상속분대로 받기 때문에 엄청나게 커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기여분이 보통 실무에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인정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더 그 이상 또는 백 퍼센트 인정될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면 피상속인 A가 부동산을 사는, 부동산을 구입하는데 상속인 B가 이 부동산 구매를 할 때 구매 자금을 다 부담했습니다. 명의는 A지만 실제 돈은 뭐예요? B가 다 부담한 거죠. 그럴 경우에는 이 집의 실질 소유자는 B 아니겠습니까? 그 돈 전체니까 이럴 때는 기여분 백 퍼센트를 인정해 줄 수도 있겠죠. 예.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기여분은 어떻게 결정되느냐? 첫 번째, 상속인들끼리 협의가 되면 제일 좋겠죠. 그래, 네가 평소에 부모님을 특별하게 모시고 살았으니까 네가 얼마만큼 기여분을 가져가라. 이렇게 해피 해피하면 좋겠는데 보통 그런 경우는 없죠. 별로 없습니다. 협의가 안 되면 가정법원에다가 심판 청구를 해야 돼요. 그러면 기여분 결정 심판 청구만을 별도로 신청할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와 함께 기여분 결정 심판 청구를 병합해서 청구해야 됩니다. 상속재산을 분할해 주십시오. 하지만 제 기여분도 고려해서 이 상속재산 분할을 결정해 주십시오라고 법원에다가 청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예, 이 점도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기여라는 게 단순하게 뭐 평소에 뭐 부모님한테 용돈 좀 드리고, 그리고 부모님 아프시다고 해서 뭐 그냥 일상적인 간호를 해주고 이 정도로는 인정되기는 좀 힘들고요. 그거는 부모와 자식 간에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법원에서는 판단합니다. 말 그대로 특별한 부양, 그리고 재산 형성에서도 특, 용돈 정도로 아니고 특별한 기여, 이 정도가 인정이 돼야 되는데, 예전에는 이 기여를 인정하는 데 있어서 좀 엄격하게 봤어요. 우리나라가 워낙, 그쵸? 예, 자녀들이 부모에 대한 효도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해야 된다라는 어떤 기준이 있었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그런 것들이 많이 무너지기 때문에 점점 판례 입장, 법원의 입장도 좀 많이 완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그 부양을 하고 또 기본적인 그 재산 형성 유지에 보탬이 되더라도 기여를 많이 인정해주는 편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상속이 발생했을 때 문제되는 것들 중에 뭐 유증이라든지 유류분이라든지 기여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는데요. 그 중에 기여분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